다음은 후천적인 재능을 측정할 수 있는 엘씨큐 설문지 등록과 CCQ 분석 보고서 보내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씨큐 설문지 등록은 고객이 파트너 바로 앞에서 직접 등록할 경우에 선택하여 사용하고, 엘씨큐 설문지 보내기는 고객이 멀리 설문지를 발송하여 작성하게 할 경우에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있어서
그럼 각각의 버튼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씨큐 설문지 등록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설문지가 팝업으로 노출됩니다. 각 항목을 확인해서 클릭하시고 엠비티아이를 알고 계시면 해당 엠비티아이를 선택해서 클릭하시면 저희 시스템에 자동으로 반영되어 저장됩니다. 엘씨큐 설문지를 보낼 경우에는 엘씨큐 설문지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설문지는 문자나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이메일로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고
먼저 이메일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등록된 이메일로 발송할 수 있도록 팝업이 뜹니다. 이메일 발송을 클릭하시면 등록된 이메일로 발송되고, 문자나 카톡으로 보낼 경우에는 설문 문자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검색 버튼이 뜨는데, 검색 옆에 점 세 개를 클릭하시면 복사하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복사가 되는데, 카톡이나 문자에서 우측 버튼을 클릭하시고 붙여넣기 하신 후 전송을 누르시면 엘씨큐 설문지가 고객에게 발송됩니다. 발송된 문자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위다.
이와 같이 설문지가 발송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각 항목을 클릭하시고 엠비티아이를 아실 경우에는 해당 엠비티아이를 선택하실 경우에는 모름을 선택하신 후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저희 시스템에 자동으로 반영되어 저장됩니다.
모르시고.
CCQ 분석 보고서도 문자나 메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CCQ 분석 보고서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CCQ 분석 보고서 문자로 보내기와 이메일로 보내기 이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 위의 항목과 마찬가지로 이메일로 발송을 클릭하시면 결과를 이메일로 보낼 수가 있고, 문자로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검색이 뜨는데 이전과 동일하게 점 세 개를 클릭해서 복사하기를 선택하시고 붙여넣기 하신 후 발송하시면 고객에게 CCQ 분석 보고서가 발송됩니다.
발송되는 CCQ 분석 보고서는 여기 종합을 클릭하시면 학업 적성에 대한 이해를 제외하고 모든 항목이 선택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된 항목은 CCQ 분석 보고서에 포함되어 고객에게 발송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학업 적성을 포함하시려면 학업 적성을 클릭하시면 되고, 각 항목에서 필요 없는 항목을 제외하시려면 선택된 항목에 대해서만 CCQ 분석 보고서가 발송되도록 되어 있으니 이것을 충분히 숙지하시어 효율적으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CCQ 시스템은 태생코드, 즉 태어난 생년월일시를 통하여 선천적인 재능을 진단하고 LCQ 설문조사를 통하여 후천적인 재능을 측정하도록 개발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선천적인 특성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비교 분석도 가능하오니 반드시 고객에게 LCQ 설문을 작성하여 제출하도록 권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LCQ 설문이 등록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선천적인 특성만 측정하여 발송되오니 이 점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저희가 발송하는 CCQ 분석 보고서는 고객의 정보 보안을 위하여 암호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메일로 보낸 CCQ 분석 보고서 안내문인데 링크된 주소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메시지 창이 뜹니다. 여기에 고객 본인의 성명과 조회 시 입력된 생년월일 그리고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본인의 CCQ 분석 보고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문자나 모바일로 발송될 경우에는 메시지 창만 뜨는데 동일하게 성명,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모바일이나 문자로도 본인의 CCQ 분석 보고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 고객에게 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
다음에는 고객의 CCQ 분석 보고서 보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
고객 특성은 이렇게 CCQ 분석 메뉴의 특성별 버튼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각 항목을 클릭하시면 그 특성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격 특성을 클릭하면 성격 특성에 관한 내용들이 분석 정리되어 나타나고 행동 특성을 클릭하면 행동 특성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각 지표별 그래프의 빨간색 도형은 CCQ 분석 정보, 즉 선천성 분석 정보이고 파란색은 LCQ 설문지에 의해 나타난 후천적 특성입니다. 선천적 특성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선천 재능이나 학업 적성, 직업 적성, 사주 분석, 그리고 주역 타로도 동일한 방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합 버튼을 클릭하시면 전체 항목에 대한 리스트가 나타나는데 학업 적성에 대한 이해를 제외하고 모든 항목들이 선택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업 적성에 대한 내용은 주로 학생을 대상으로 한 내용이기에 저희들이 제외하였으니 학생을 대상으로 상담하거나 분석 자료를 제공할 경우에는 이 항목을 선택하여 포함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를 선택하고 선택 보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항목에 대한 내용들이 한 번에 종합적으로 표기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내용을 파트너 여러분들이 잘 스터디하시면 상담하실 때 도움이 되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으며 또한 필요할 경우 고객에게 문자나 카톡 또는 이메일로 보내서 고객이 참조하게 할 수도 있으니 이 점 숙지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